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삼백 단위로 넘어갑니다. 그죠? 자, 단어 우리 항상 외울 때 처음에 하는 방법을 막 외우지 말고 전략적으로 외워야 됩니다. 그죠? 외울 분량을 정한다. 하루에 사십 개 정도면 적당합니다. 이게 사십 개가 너무 힘들면 스무 개로 자른다. 그래서 요거를 항상 오전 오후로 나눠서 공부를 하세요. 아니면은 쉬는 시간 동안에, 그 다음에 어, 밤에 야자 시간에 뭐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스무 개, 그 스무 개씩 나눠서 하고 아침 점심으로 나누고 오전 오후로 나누는 게 좋습니다. 그래 하고 이제, 어, 분량의 단어를 영어, 한국어 읽으면서 모르는 거 체크해낸다. 그러면 모르는 게 나타나면, 어, 영어를, 영어를 보고 접두, 접두어, 접미어 이런 거 최대한 활용을 한다. 그리고 한국말로도 저 써본다. 서프, 서프, 서프 뭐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한국말하고 이렇게 하고 그림도 그려보고 기억고리 일단 이제 분량 정한다. 이 번 모르는 거 골라내서 기억고리 만든다. 그죠? 기억고리를 만들어 보고 막 말이 안 되고 기억고리 만드는 과정에서 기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이 한국말을 가지고 얼마나 기억이 되는지 본다. 그러면 기억 안 되는 거 이렇게 체크해 가지고 이, 이 체크된 것만 다 외우고, 그런 어, 체크 머리에 잘 안 남는 독한 거 또 외우고 또 외우고 이러다 보면 한 십 분 안에 다 끝난다. 그지요? 해봅시다. Surf, surf. 반드시 입으로 읽으세요. 발음 나빠도 됩니다. 미국에 가면 발음 좋은 사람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이민자들이 많아서 자기들은 어순에 익숙하고 속도감이 있을 뿐입니다. 발음은 우리가 훨씬 좋습니다. Surf, surf. 인터넷을 서핑하다. 그러면 이거 surf 하면은 우리 서핑 많이 들어봤죠. 그죠? 파도 타기. 그럼 인터넷 서핑도 파도 타는 것처럼 이렇게 간다 이 말입니다. 서핑하다. Abort, abort, 중단하다, 유산시키다, abort, 어, abort 이렇게 해가지고 어, abort, abort, 중단하다, 유산시키다입니다. 유산시키다. Abort, 어, 어, 보일락 말락 하는데 유산시키다. 뭐 이런 식으로, 그죠? Over, 하여튼 abort 이렇게 하다 보면 유산되다 기억돼요. Diminish 줄어들다인데 어떻게 하지? 가만히 보니까 미니가 보인다. 그죠? 그러니까 아, diminish 줄어들다. Exist 이 정도는 그죠? 알아야 되겠죠. 존재하다. Increase 하면 요건 요 두 개 한꺼번에 외우는 게 기억고리입니다. Increase, decrease 해갖고 in 하면은 증가하다, decrease 하면 감소하다. Isolate 고립시키다. 그러면 어, 이용해 먹을 거 없나? Soul 하면은 어, 나는 알아요. sol, 요게 태양이라는 거. 그런데 여러분들은 isolate 이렇게 적어 가지고 이용해 먹을 단어가 있나 봅니다. I를, I를 쏠쏠하게 고립시키다. <laughs> Isolate, I를 고립시키다. Immigrate 하면은 딱 보면 자, 접두어 im, 접두어 접미어는 뭡니까? 떼가지고 요 단어가 자기만의 고유한 뜻을 가지고 있어야지 접두어 접미어다. 그죠? 뭐 연상작업, 어, 기억고리 만들 때는 뭐 아는 거 다 활용하지만 이게서 migrate가 뭐냐면 이게 이미 이거는 immigrate로 읽지만 이거는 migrate입니다. Migrate는 이민, 이민하다입니다. 이민하다. 어디도 옮겨가는 거 migrate. 그런데 im 하면은 im, in 이런 것들은 일 차적으로 안이란 뜻이 있습니다. 안. 두 번째로 반대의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안으로 들어오는 것, import, 항구 안으로 들어오는 것 수입, 안으로 들어오니까 이민 오다. Emigrate 하면 E, ex 이거는 다 out이라 했죠. 그죠? 바깥으로 이민, 이민하는 거니까 이민을 떠나다. Prosper, 번영하다. Prosper, pros, prosper 하면 이렇게 적어가지고 prosper, prosper, 어, prospect 생각을 해보세요. Prospect는 번영한다. 아직까지 번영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느낌을 잡으세요. Sustain, sustain, 지지하다, 지지하다인데 sustain. 잡을 게 있나 보고 sustain, sustain, sustain. 서서, 서서 지지한다. 완벽하게 안 맞아도 돼요. 대충. Advertise, 광고하다. 이거는 많이 알죠. 그죠? Announce, 발표하다. Broadcast, 방송하다. Broad 하면은 broad 요 뜻이 뭡니까? Broad. Road가 길인데 broad 하면 넓은 이런 말입니다. Cast는 던지는 겁니다. 넓게 던지니까 방송하면 막 다 퍼져나가죠. 그죠? Circulate. Circle 하면 동그라미죠. 그죠? 이거는 그러니까 circulate 순환하다. Distort 일단 느낌 나쁘다 해가지고 기억이 전혀 안 난다면 아 이거 느낌이 나빴는데 나쁘다 이래 뿌리면 됩니다. 그러면 앞뒤 내용으로 흘러갑니다. Distort 하면은 왜곡시키다, 비틀다. Forecast, forecast, for 요게 요것도 앞이란 뜻입니다. 앞.
Fore 하면은 forehead 하면은 앞에 머리니까 이건 뭐겠습니까? 이마. Forecast 앞으로 던지니까 예상하는 거죠. 그죠? Encounter 하면 counter, 우리 요거 counter 하면 세다도 되지만 counter 계산대 있죠. 그죠? 계산대에 음식 먹고 계산하러 갔는데 encounter 마주치다. Provoke, provoke 화나게 하다. Provoke 이렇게 적고 provoke 프로, 그 프로를 보고 프로를 보고 크게 화나게 하다. 그 프로를 보니 크게 화나다. 뭐 이런 거. Provoke 그 프로 프로를 보고 크게 화나게 하다. 프로를 보게 그 프로를 보게 해서 크게 화나게 하다. Publish 출판하다. Quote 인용하다. 우리 quotation mark 하면은 인용부호입니다. 요, 요거 quotation mark 하면은 요거 요렇게 하는 거 quotation mark 하죠. 그죠? Reflect 반영하다. Reflect 반영하다. 반사하다도 되고 이거 다 됩니다. Subscribe sub 하면은 뭐라 했습니까? Sub, sub 이거는 다 아래란 뜻이죠. 그죠? Scribe 요거는 적는 거다. 그죠? Inscribe, ascribe, describe 다 요거 적는 건데 prescribe 적는 건데 sub 하면은 밑에 이렇게 적어, 적어 갖고 구독하겠습니다 하고 subscribe. Underline 하면은 밑에 줄 긋는 거다. 그죠? 밑줄 치다. 밑줄 긋는 것은 중요한 거죠. 강요하다. Advocate, advocate 하면은 어, 이 advocate가 지지하다, 옹호하다인데 아 그러면 voc, 어, 보컬 하면 우리 목소리죠. 그죠? 목소리 높여서 지지하다. 이런 식으로. Approach 접근하다. Argue, argue 악을 쓰고 주장하다. 비슷하게 느낌 잡으면 됩니다. 그 다음 compro, compromise, compromise. 그러면 co, cor, con, com 이런 거는 함께라는 접두를 했죠. 그죠? 이걸 보니까 promise죠. Promise인데 이렇게 합해지면 compromise 하는데 요거는 함께 약속을 하니까 타협하는 것. Consist 구성하다. 만, 구성하다 말이 어려움 만들다 이러면 됩니다. Con, contradict, con, contradict, contradict, contradict 이게 맞는 것 같네요. Contradict. Contra는 뭐라 했습니까? Contra 반대라고 그랬죠. 그죠? Dict 하면은 dictation, 구술, 뭐 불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바, 반대로 말하는 거니까 부정하다, 반박하다.
Convince 하면 convince, convince, convince 하면은 어, 컨테이너가 빈 것을 확신시키다. 저 컨테이너는 비어 있다고 확신시키다. Determine, determine. 뒤에서 determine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서 틀을 민다고 결정하다 <laughs> 이런 식으로. Dispute, dispute 하면 피우피우 하면서 막 반박하는 거 생각해 보세요. Dispute, expose 하면 pose는 자세죠, 그죠? 아, pose, 포즈 취해봐라 이러죠. 자세, 자세가 바깥으로 나오는 거니까 노출시키다. Insist, 주장하다. Interrupt 하면 inter 요게 뭐와 뭐 사이라 했죠, 그죠? 뭐 사이에 끼어갖고 방해하다. Interrupt. Persist, persist 하면은 insist가 주장한다는데 per 이게 per 퍼내야 된다고 고집하다. 뭐 집요하게 뭐 계속하다. Persist, insist 다 주장하다, 고집하다 이러면 됩니다. Reject, reject. 이거는 게임 하면은 많이 reject 나오죠, 그죠? 거절하다. Suppose. 이것도 어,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pose 그러면 어, sup, sup 이래가지고 이제 접두어 접미어도 알게 됩니다. 아래란 뜻이라 했죠, 그죠? 밑에 포즈를 취하게 해놓고 생각을 해본다. 밑에 포즈 취한 걸 보고 아, 저건 뭘까 한번 추측도 해본다. Swear 하면은 이건 swear 땀이죠, 그죠? Swear 하면은 맹세하다도 되고 욕하다도 됩니다. 이렇게 기억고리를 걸어보고 이제 몇 개가 기억되는지 봅시다. 그러면 기억 안 되는 거는 정직하게 화살 그 요 옆에 표시를 하고 그것 다시 따로 외우면 잘 외워져요. Surf. 우리 서핑 이라죠, 그죠? Surf. 파도 타기처럼 인터넷을 서핑하다. 그 파도 타는 것도 surf 맞습니다. Surfing 유에스에이 하는 노래도 있어요. Abort. 유산시키다. 유산하다. Diminish. 어, mini가 있네. 줄어들다. Exist, 존재하다. Increase. 증가하다. 감소하다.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그리면서 이해도 돼요. Isolate. 아이를 태양 아래 고립시키다. 이런 거. 아이를 고립시키다. Immigrate. 이거는 이주하는 거니까 이주를 어, 이민 오다. Immigrate, emigrate 하면은 이민 가다. Prosper. Prospect는 아직까지 번창하다, 번창하다. Sustain, 서서 지지하다. 그죠?
이 자꾸 습관화하면은 기억, 기억 굉장히 빨라집니다. Advertise 광고하다, announce 발표하다, broadcast 넓은 데 던져서 방송하다, circulate 순환하다, 그죠? Distort, distort 아, 이거 느낌 나빴는데, 그죠? 왜곡시키다, 비틀다, 그죠? Dis 이거를 토 나올 때까지 비틀어라, 뭐 이런 식으로. Forecast 앞으로 던지니까 예상하다. 이거는 일기할 때, 날씨할 때 많이 나오죠. Encounter 계산대에 갔는데 우연히 만나다. Provoke, provoke 프로를 보고 크게 화나게 하다, 그죠? 프로를 보게 한 것이 크게 화나게 하다. Publish 출판하다. Quote 인용하다. Reflect 이거는 반사하다, 반영하다 다 된다, 그죠? 그 다음에 subscribe, subscribe 밑에 scribe가 적는 거라 했죠, 그죠? 그러면 요렇게 우리 그거 가입할 때 종이를 밑에 놓고 그 밑에 다 적어 놓고 가입하다, 구독하다. Underline 하면은 밑줄 긋다, 강조하다. Advocate, advocate 목소리 높여서 옹호하다, 지지하다. Approach 접근하다. Argue 악을 써서 논쟁하다. Compromise 함께 타협하다. Consist 구성하다. Contradict 반대로 말하니까 반박하다. Dict가 말하다입니다. Convince, convince 하면은 컨테이너가 빈 것을 확신시키다. 이렇게 외워야 돼요. 시키다입니다. Determine 뒤에서 털 민다고 결정하다. <laughs> Dispute, dispute, dispute 논쟁하다. Expose 포즈를 바깥으로 하니까 노출시키다. Insist 주장하다. Interrupt 하면 inter 뭐와 뭐 사이에 끼어서 rupt 이거 느낌 안 좋죠. 방해하다. Persist 이것도 그죠. Per 이걸 퍼내야 된다고 고집하다. Reject 이거 동전 톡 튀어나오죠. 그죠? 그래갖고 거부하다. Suppose 하면은 sup, sup, sup 요거 다 아래란 뜻이라 했다. 그죠? 포즈를 아래 취하게 하고 가만히 보면서 생각하다. Swear 이거는 맹세하다도 되지만 욕하다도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